자, 반갑습니다. 상한가만 고집하는 최씨고집의 최프로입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일이고요. 오늘 날씨 엄청나게 무진장 좀 더운 날씨였습니다. 자, 오늘같이 이렇게 날씨만 더운 게 아니라 우리나라 이 주식 시장도 오늘 굉장히 좀 핫했죠. 특히나 이 에코프로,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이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이제 헤더를, 헤드를 좀 만들어가는 그런 그림입니다. 여기가 이제 어깨라 보시면, 보시면 되겠고, 헤드 만들고 죽으면서 이런 느낌으로 이제 흘러가겠죠, 이 에코프로. 그래서 에코프로를 따라 들어가기보다는 약간 좀 너무 좀 버겁다. 따라 들어가기보다는 이 뒤를 좀 따라 들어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좀 살펴보시면은 여러분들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난 영상에서 이 제가 알려드렸던 이 오로스테크놀로지 반도체 딱 한 종목만 여러분들 챙겨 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렸었죠. 오로스테크놀로지. 자, 오늘 이 오로스테크놀로지가 강하게 좀 올라서면서 자, 오늘 좀 수익 감사하다라는 문자 메시지 좀 많이 들어왔네요. 자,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좀 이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좀 갖고 왔는데요. 일단은 지금 이 최프로가 최프로와 함께하는 여름휴가 이벤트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여름휴가 이벤트란 뭐냐? 매일매일 일일 일 상한가를 좀 잡아줄, 자, 어, 여러분들이, 어, 잡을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일 일 상한가 여름휴가비 이벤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월요일은 신성이엔지 오전 아홉 시 오 분에 추천 나가서, 자, 신성이엔지 오늘 나가서 이쯤 나간 거죠. 이쯤 나가서 오늘 상한가 깔끔하게 좀 먹고 나왔는데요. 자, 내일 상한가도 여러분들이 한번 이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요, 자, 공일공 오칠이일 일오삼사 번호로 자, 휴가비라고 여러분들 문자 주시면은 내일 이 여름휴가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갖고 온 종목 오늘 좀 꽤나 많습니다. 종목이. 자, 꽤나 많은 이유는 <clears throat> 그만큼 지금 시장이 좋고 봐야 할 주식들이 지금 굉장히 좀 많다라는 얘기예요. 일단은 아무래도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일단은 이 반도체를 좀 빼놓을 수 없겠죠. 근데 이 반도체가 지금 굉장히 지금 주가, 모든 주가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오늘 뭐 칩스앤미디어부터 해가지고 다 이 뭐 거의 신고가라 보시면 돼요, 지금. 자, 이 중에서도 지금 우리가 좀 집중도 있게 봐야 되는 주식, 자, 하나 딱 픽해드리면은 바로 기가비스입니다. 기가비스. 자, 기가비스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신고가를 좀 그려 나가고 있는데요. 하지만은 이런 녀석이 지금 거의 이제 이런 녀석이 크게 상승하기 위해서 지금 약간 이, 이런 식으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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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량을 좀 모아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마치 이 패턴은 우리가 이전에 이 오로스 테크놀로지를 추천 나갔을 때 약간 이런 느낌과 지금 흡사하다라고 좀 볼 수 있겠네요. 또는 이 티에프이가 날라서기 직전의 모습과 지금 흡사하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뭐가? 이 기가비스가 기가비스. 자, 따라서 이 기가비스 내일부터 조금 주목해서 좀 봐야 할 시기입니다. 요, 요거 한번 날아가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갑니다. 기가비스 좀 체크해 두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이차전지 우리가 좀 보셔야겠죠. 이차전지. 자, 이차전지는 많습니다. 뭐 리튬도 있고 장비도 있고 배터리도 있고 등등등등 굉장히 좀 많지만은 그 중에서도 이 테라사이언스를 우리가 좀 봐야겠어요. 이 테라사이언스. 자, 섹터로는 이제 리튬에 이제 속해 있는데 신고가 돌파 패턴입니다. 신고가 지금 돌파하기 직전 자리에 지금 놓여있는 이 테라사이언스입니다. 아마도 내일 뚫어주고 지금 시간으로도 조금 상승 나 있는데 뚫어주고 큰 상승 좀 나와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얘는 이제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냐면은 어, 자 봅시다. 음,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면은 음, 비슷한 그림이 좀 없나? 잠깐만요. 자, 일단은 얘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 내일 아마도 딱 상승 출발할 거거든요. 출발하고 나서 가라앉을, 가라앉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어, 상승 출발하고 가라앉았다가 이렇게 옆으로 기다가, 옆으로 기다가 이 십 분 봉 기준으로 거래 터트리면서 이렇게 봉 띄워주는 모습이 나올 거예요. 이때가 우리 이 테라사이언스 매수 구간입니다. 테라사이언스. 여러분들 이 테라사이언스 잘 기억하셔야 되는 게 한 번 날라서면은 기본 이십 퍼센트 상승 나옵니다. 테라사이언스. 이, 이 녀석 좀 잘 좀 여러분들 보셔야겠고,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미 오른 종목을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주린이. 특히 주린이 분들. 근데 이런 종목 무서워하면 안 되거든요. 얘네들이 간단 말이에요. 지금 얘 이미 많이 올랐다고 매수 안 했으면 어떻게 됐어요? 놓친 거예요. 응? 티에프이도 많이 올랐다고 해서 매수 안 했으면 어떻게 된 거예요? 놓친 거예요. 지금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다 모든 종목이 지금 그래요. <clears throat> 근데 테라사이언스가 좀 무섭다. 그러면은 그나마 좀 덜한 이 하나기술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나기술. 예, 얘는 제가 장담컨대 하나기술은 이 십만 원 위로 갈 확률이 어, 이 구십 퍼센트도 아니야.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갑니다. 예, 제가 보는 기점으로는 이 십만 원 위로 백 퍼센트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지금 여기서부터 냄새가 좀 진하게 나죠. 음.
진하게 납니다. 이전 고점 밑으로는 주가를 내리질 않아요. 이 하나기술이 이 전고점의 밑으로는 절대 주가를 내리지 않는다. 그리고 오일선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 이 고점 구십구만 원, 구만 구천 원을 뚫기 위해서 여기서 지금 야금야금 물량 매집이 들어가고 있다. 물론 여기서 뭐 한 차례 이렇게 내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은 한 차례 정도 내릴 수는 있어도 뚫고 올라간다. 하나기술. 자, 좀 안전하게 하고 싶다. 그럼 하나기술 보세요. 음. 나는 이 급등 뽕맛을 보고 싶다. 그럼 테라사이언스 보시고, 아시겠죠? 또는 또는 아바코라는 주식이 있어요. 아바코. 아바코. 아바코도 너무 좋죠. 아바코. 아바코까지. 야, 볼 종목 많다. 그쵸, 여러분들. 근데 이 정도는 봐야 돼요. 지금 이 정도는 봐야 됩니다. 이 정도는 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자동차 부품주가 또 있어요. 얘도 봐야 되거든요. 무조건입니다. 지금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지금 손해날 확률이 지금 거의 없는 종목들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삼보 모터스입니다. 삼보 모터스. 자, 삼보 모터스 오늘 상한가 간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 흐름이 옆으로 잘 지금 기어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잘 기어가고 있어요. 보통 상한가 간 이후에 이런 식의 움직임은 이 고점 뚫고 올라갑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외국인 매수세 지금 굉장히 좀 들어오고 와주고 있고, 지금 이 구간만 지금 돌파된다라고 했을 때는 구천 원, 이 구천구백칠십 원까지 바라볼 수 있는 슈팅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이때에 이 고점 매물만 좀 뚫어준다라고 했을 때는 구천구백칠십 원, 다음 고지인 구천구백칠십 원까지 상승이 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 삼보 모터스라는 주식이라는 거예요. 자, 또는 이 삼보 모터스 요거, 요거랑 자, 우리산업, 이 테슬라 부품 관련주인 우리산업도 볼 수 있겠죠. 우리산업은 상대적으로 좀 상승이 좀 더 크게 나올 수 있다. 어, 조금 더 안정적인 주식이 이제 우리산업이 될 수 있겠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보모터스 그리고 우리산업, 이렇게 자동차 부품에서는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날씨가 좀 덥기 때문에 이 전력 설비 쪽도 보셔야 되는데, 자, 일진전기를 반드시 여러분들 보셔야 돼요. 일진전기. 일진전기가 만약에 진짜 정말 만약에 만 원 밑으로 내려와 준다라고 했을 때는 이때는 좀 여러분들 그 잔여 저금통까지 털어서 한번 사볼만 할 것 같아요. 요까지 만약에 내려준다라고 했을 때는, 만약에야, 이건 제가 볼 때 안 내려요. 안 내리지만은 만약에 내려준다고 했을 때는 좀 과감하게 좀 담을 필요가 있다. 이 저, 일진전기 여름철이기 때문에 이 전력에 대한 그 수요 때문에 한번 강하게 올라설 것으로 좀 보입니다. 일진전기요. 오늘 오른 거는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얘기예요. 한번 어 요거는 지금 내일 당장도 매수도 가능하다. 일단은 여러분들 여기 여름휴가 이벤트 참여하시면은 요런 타점 자체는 잡아드리니깐요.
음, 여름휴가 신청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청 방법은 오칠이일 일오삼사, 자, 번호로 자, 휴가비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휴가비라고 아시겠죠? 전력설비 일진전기 보겠습니다. 일진전기 이렇게 좀 보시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자, 충전소입니다. 충전소, 충전소, 충전소 에스트래픽이라는 주식이, 자, 얘는 얘는 거의 제가 볼 때는 백 퍼센트예요. <laughs> 예, 이 에스트래픽도 거의 백 퍼센트 확률로 수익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패턴이 좀 어떤 패턴이냐면은, 일단은 에스트래픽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은 전기차가 지금 증가를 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따라서 에코프로가 많이 상승을 했단 말입니다. 근데 전기차만 나오면 뭐 할 거야? 거기에 지금 그거를 받쳐줄 수 있는 전기차 충전소가 더 생산이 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관련주가 지금 에스트래픽이고 가장 자리가 좋다. 약간 이 지금 주식으로 보면 이 티에프이 자리랑 매우 흡사하다라고 좀 볼 수 있겠죠. 티에프이랑 이 에스트래픽 잘 보세요. 지금 이 주, 이 차트랑 에스트래픽 차트랑 똑같아. 그쵸? 거의 똑같다고 볼 수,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 한번 돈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바로 이거 고점 뚫고 대략적인 예측되는 움직임은 팔, 구천 원까지 좀 상승이 나와줄 것 같아요. 팔천 원에서 구천 원까지 갈 주식이 바로 에스트래픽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화장품, 마지막으로 화장품 하나 찍고 갈게요. 자, 하이로닉 하나 찍고 가겠습니다. 하이로닉 지금 다 만들어 놨거든요. 하이로닉은 지금 하이로닉은 패턴을 지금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냥, 그냥 간다 보시면 되고, 돼요. 이거 패턴 다 만들어 놨어요. 그냥, 그냥 갑니다. <laughs> 갑니다. 이거 내일부터 갈 수도 있어요. 자, 하이로닉. 자, 이렇게까지 자, 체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거를 다 사냐? 지금 그렇게 보라는 게 아니라 그냥 내일 시작하자마자 이거 다 사요 라는 게 아니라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 유심히 보는 거예요. 자, 보다가 어느 시점에 매수가 들어가는 거냐. 자, 예를 들면은 음, 자, 오늘 신성이엔지 잡은 시점을 볼게요. 그냥 얘네들은 가는 주식이란 말이지, 여러분들. 얘네들은 그냥 가는 주식이에요. 그러면은 자, 오 분봉 기준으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바바바바바박 돈이 막 들어오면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시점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느낌 오면은 그냥 사라고. 그냥 얘네가. 얘네 여러분들 뭐 검색은 다 하실 줄 알잖아요. 그쵸? 그냥 얘네 중에 이런 식으로 따다다다다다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그냥 사란 얘기입니다. 그냥 생각하지 말고. 아유, 요 그냥 사라고. 그냥 가니까. 아시겠죠? 그런 타이밍으로 보시면 됩니다. 가장 쉽게는. 자, 정말 쉽게는 그냥 정말 쉽게는 여기 번호로 휴가비라고 문자 주세요. 그냥 여기, 여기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름휴가 이벤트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들 잘 기억해 두시고요. 수익 어떻게 나는지 제가 후기 들고 여러분들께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더운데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길 바라겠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